요 component 레벨에만 지금 적용할 수 있는 항목으로 포맷을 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포맷은 우리가 봤었죠, 뭔지. 그래서 그 하위 요소로는 포맷 이름, 포맷의 버전, 그걸 생성한 애플리케이션 이름, 그걸 생성해준 애플리케이션 버전, 뭐 이런 거죠. 그럼 아래 한글이라고 한다면 그 아래 한글도 내부 버전이 있어요. 여러 개가 있어요. 그래서 그 내부 버전도 써주고, 그 다음에 이걸 만들 때 한글 뭐 2010 버전으로 했다, 뭐 2015 버전으로 했다, 뭐 이런 버전 이름들 적어줄 수 있죠. 그래서 그 하위 버전 하나하나에 대한 또 설명이 쭉 나오고 있고요. 나머지 지금 요 정도일 것 같아요. 나머지들은 대부분 다 철, 건, component 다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게 많고, component에만 필요한 그런 메타데이터들도 일부 있다. 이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그 계층, 그 전자기록물의 계층을 우리가 기록관리 시스템에서 좀 확인을 해보고 싶어요. 왜냐하면 그러니까 업무관리 시스템에서는 업무를 하는 편의에 따라 업무의 관점으로 기록을 봐요. 그러니까 그건 그냥 문서관리 카드고 과제관리 카드고 메모 보고 그런 거죠. 근데 그거를 기록관리 시스템으로 이관을 해왔어요. 그러면 얘가 좀 전에 본 뭐 철건 뭐 이런 구조로 뭔가 재구조화 돼 있을 거잖아요. 그거를 한번 보고 싶거든요. 그러면 제 홈페이지에 오셔가지고 제 홈페이지에 그 전자기록관리론 수업 자료에 아마 참고자료 2번, 참고자료 2번, 참고자료 2번에 보면 RMS라고 하는 자료가 깔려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다운받아가지고 참고자료 2번 좀 걸리네요.
두 가지를 비교할 건데요. 하나는 지금 이제 열어보려고 하는 게 표준 RMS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공공기관에서 표준 RMS를 써서 기록 관리를 하는 기관이 많죠. 그 표준자가 붙은 거는 국가기록원이 개발했기 때문이에요. 국가기록원이 주도를 해서 기록관에서 사용할 시스템을 일괄 개발을 했고, 그거를 이제 거의 이제 배포 형식으로, 그러니까 무료로, 그 소프트웨어는 다 무료로 줬어요, 기관에. 그래서 중앙행정기관 등이 그 RMS를 구축할 때 그 소프트웨어는 무료로 하고 나머지 서버 구축이라든가 이런 하드웨어 비용, 그리고 데이터를 옮기는 비용 이런 것만 시스템 업체에 주고 구축을 했습니다. 다운이 다 됐으면 그 rzip 열렸을 때 여기 RMS 폴더로 가서 교육 교재 열어볼게요. 1번 파일. 1번 파일에 149페이지로 가보세요. 149페이지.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제가 이제 궁금한 거는 RMS에 이관돼 있는 기록들이 어떤 식으로 보일까? 그 보이는 게 계층 구조로 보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게 궁금했던 건데 이제 제가 입수할 수 있었던 가장 디테일한 자료가 이거고, 여기에 이제 검색 활용 쪽에 가야 이제 검색 활용하려면 기록을 쫙 봐야 되니까 이쪽에서 뭔가를 좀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와서 봤었어요. 그랬더니 검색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이제 분류체계 검색도 있고 키워드 검색도 있고 상세 검색이 있는데, 분류체계 검색, 요게 이제 가장 뭔가 전체 그 hierarchy 계층 구조를 통해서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됐죠. 다음 페이지, 그 다음 페이지 봤더니 이거는 조건별 검색 쪽이니까 이쪽은 아니고요. 전문 검색 됐고, 분류체계 검색 153쪽. 여기가 이제 분류체계 검색인데 여기 왼쪽에 보니까 기능별, 조직별 이렇게 돼 있거든요. 기능별, 조직별. 그러니까 이게 BRM의 그 기능별, 조직별 그 정보겠죠. 그래서 BRM이 업무관리 시스템에만 연결되어 있는 게 아니라 표준 RMS에도 연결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분류 값을 그대로 물고 오는 거죠. 단위 과제 카드가 만들어질 때 BRM의 단위 과제를 연결해서 만드니까 그게 기록물 철로 오면 그 단위 과제 정보, 그 연결 정보 그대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뭐 조직별로 또는 기능별로 이렇게 왼쪽에 트리가 뜨고 그걸 클릭을 하면 오른쪽에 지금은 이제 조직별로 누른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행자부 밑에 전직 대통령 비서관 이렇게 클릭이 돼 있기 때문에 조직 밑에 조직에서 만들어진 철들이 지금 쭉 뜨고 있고요. <clears throat> 여기 화면들을 보는 데는 제가 딱히 원하는 그런 화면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 딱 그 상상할 수 있는 화면은 <clears throat> 이게 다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여기에 기능별이 보였으면 좋았을 텐데, 이 기능별에 뭐 위에 정책 분야, 정책 영역, 대기능, 중기능, 소기능, 단위과제까지 뜨고 그 단위과제 하위에 기록물 철이 몇 개 있어야 돼요? 아까 얘기한 대로 그 단위과제는 매년 수행할 테니까 단위과제 하위에 철이 여러 개 있어야 정상이겠죠. 그래서 마치 단위과제명이 시리즈처럼, 그죠? 그 철, 연도별로 만들어진 철들의 상위에 단위과제명이 있으면 마치 시리즈처럼 역할을 하겠죠. 근데 그 시리즈라고 하는 거하고 단위과제라고 하는 거하고는 <clears throat> 전혀 개념이 다른 거예요. 단위과제는 그냥 업무 기능명이잖아요. 아까 책에서 봤던 시리즈라고 하는 거는 기록물을 이렇게 그룹핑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 단어를 구분을 하셔야 돼요. 클래스를 나누는 그 분류를 하는, 이건 분류체계예요. 분류체계. 그다음에 우리가 아까 본 거는 aggregation이죠. BRM 같은 경우는 분류체계예요. Classification이에요. 기능을, 그 업무 기능을 이렇게 쪼개서 만들어 놓은 분류체계인 거죠. 그래서 업무 기능 분류체계고요. 그래서 주로 어떻게 보면 top-down 방식으로 이 조직은 뭘 하는 조직이다. 그래서 그 조직이 하는 일은 이런 거다. 그걸 더 쪼개보면 이렇다 해서 top-down 방식으로 만들어낸 그런 기능 분류 체계인 거고, 그게 이제 하나의 맥락이 되는 거죠. 아, 이런 업무를 수행하는구나 해서 이 하위에 있는 어떤 단위과제 하위에서 뭔가 일을 막 해요. 그러면 막 기록건들이 생겼잖아요. 그 기록건들을 아이템들이 있는데 그 아이템들을 내용을 이렇게 묶어준 게 aggregation이라고요. 이거는 기록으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기록을 내용적으로 필요하면 주제별로 묶든 기능 출처별로 묶든 조직 출처로 묶든 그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묶어주는 게 aggregation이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이거를 그냥 하나로 쫙 연결된 걸로 봤어요. 그래서 상위에 대기능, 중기능, 소기능, 단위 업무, 그 다음에 이제 바로 그 단위 업무 밑에 기록물 철을 연결시키는 형태로. 그래서 이게 그냥 쫙 하나의 계층 구조로 연결되도록 이렇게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도 똑같은 그런 개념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뭐 선진 그 기록관리 소프트웨어들 패키지에 가보면 classification과 aggregation을 엄격하게 분리를 합니다. 다르기 때문에. 이게 뭐 개념도 다르고 출처도 다르고 생각도 다른 거니까, 만든 구조 자체가. 그래서 classification은 말 그대로 어떤 업무 기능 분류 또는 조직 분류를 기준으로 해서 만들어주고, aggregation은 말 그대로 기록물들을 이렇게 묶어서 만들어주거든요. 그래서 두 개를 필요한 부분에서 연결시켜줘요. 필요한 부분에서. 그래서 classification의 가장 큰 역할 중에 하나는 그거는 일종의 이제 업무 기능이기도 하고 조직이기도 하고 하니까 그 클래스에 연결된 기록 덩어리에 대해서 뭐 보존 기간을 얼마로 할지, 또는 그 기록은 누가 어떻게 접근하면 됐는지, 누가 어떻게 접근할 수 있는지, 이런 access control 쪽이나 기록에 대한 처분과 관련된 그런 규칙들을 연결시키기 위한 그런 과정으로 사용을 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너무 하나의 일련의 체계로 이렇게 가져가게 되면 좀 답답한 측면이 있는데, 이거를 조금 약간 유연하게 좀 떼놓고 생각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 근데 현재 RMS 구조로 봤을 때는 그냥 이렇게 연결이 쭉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단위 과제 밑에 그냥 철들이 쭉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아니라 이렇게 기록 관리자가 필요에 따라서는 철을 뭐 때론 나누기도 하고 합치기도 하고 새로운 철을 만들기도 하고 거기에 건들을 옮기기도 하고 그 위에 시리즈라고 하는 걸로 또 뭔가 개념화 시켜서 뭔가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런 aggregation의 목적은 기록 관리에 편하게 하려고 만드는 거예요. 이거 볼륨 같은 경우도 그런 거죠. 뭔가 이렇게 양이 너무 많아서 관리하기가 불편하니까 쪼갠다든지, 뭐 이렇게 storage가 지금 현재 우리가 갖고 있는 storage가 이렇게 작게 작게 돼 있으니까 양을 이렇게 나눈다든지, 내가 관리하기 편하게 관리의 환경에 맞춰서 뭔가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aggregation의 의미인 거예요. 근데 이 분류는 이 기록의 속성, 이 내용에 따라서 뭔가를 이 기록을 통제하기 위한 그런 정보와 연결되어 있는 거니까 그것과는 또 별도다 이거죠. 좀 더 뭐랄까 intellectual하게 컨트롤하기 위한 기준값들과 연관되는 게 classification이고, 얘는 좀 더 얘를 처분, 처리하기에 좀 편한 그런 단위로 묶기 위한 그런 개념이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더 이렇게 완화시켰으면 좋겠는데, 지금은 뭐 classification과 aggregation이 하나로 쫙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런 구조예요. 그래서 저 뒤에 한 4장쯤 가면은 MOREP이라고 하는 그 기능 표준을 보면서 이렇게 aggregation과 classification을 이렇게 뜯어놨을 때 그 차이를 좀 설명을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뭔가 위에서부터 우리 RMS에 이관되어 온 기록을 전체로 확 들여다보는 그런 view가 속 시원하게 이렇게 없는 것 같아서 좀 아쉬움이 있고요. 이번에는 그럼 좀 이렇게 대비할 수 있는 걸로 제 홈페이지에 그 첨부 파일 1번 한번 열어볼게요. 첨부 파일 1번에 제가 아까 파일을 하나 더 추가를 해놨어요. IBM FileNet 쪽에 자료를 하나 더 찾아서 넣어놨는데, 그러니까 IBM이라는 회사가 굉장히 큰 회사잖아요. 거기서 뭐 온갖 걸 다 만들지만 소프트웨어 패키지들도 많이 보급을 하는데, 원래 FileNet라고 하는 회사가 따로 있었어요. 근데 그 FileNet라는 회사가 이름이 FileNet인 것처럼 그래서 이제 전자문서를 만들고 관리하는 솔루션이나 기록 관리를 하는 솔루션이나 그리고 content management라고 해서 CMS라고 하는 솔루션도 있는데 그런 거에 굉장히 강한 회사였었어요. 근데 그 이제 몇 년 전에 IBM이 인수를 한 거죠. 인수 합병을 해가지고 IBM FileNet다라고 이름이 붙었다가 지금 보니까 이제 FileNet 이름을 없앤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zip 파일 열었으면 IBM FileNet라고 된 곳에 가보면 파일 3개 올려놨는데 그 중에 요 2번 파일이 2009년도에 만들어졌던 파일이에요. 그래서 Understanding FileNet Records Manager. 그래서 그 FileNet가 만든 기록관리용 소프트웨어 설명서인데 436페이지밖에 안 돼요. <laughs> 좀 긴가요? <laughs> 근데 내용 재밌어요. 앞부분은 거의 뭐 전자기록관리 개론 같은 <laughs> 그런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예전에 그 수업 시간에 학생들이 다 번역을 했습니다. 근데 물론 이제 번역본을 보는 애로사항은 있을 수 있겠지만 여기 막 이름들도 다 써 있어요. 뭐 강선옥 학생 등등 해가지고 그때 한 10명 정도가 챕터별로 나눠 다 번역도 했습니다. 그래서 번역본도 있다는 사실을 얘기를 해드리고, 이거 이제 1번, 2번이 이제 번역본하고 원문이에요. 3번이 이제 제가 오늘 새로 찾아낸 최근, 그러니까 작년에 나온, 근데 여기 이름을 바꿨더라고요. IBM Enterprise Records라고. 그래서 여기를 들어가 보면 이것도 440페이지니까 그 앞에 2009년 버전 그걸 약간 업그레이드를 했더라고요. 약간. 그래서 81페이지. 여기 이 페이지로 80, 아, 한참 더 가야 되는구나.
이게 그냥 PDF로 105페이지예요. PDF로 저 위에 105페이지 쳐보면 이런 그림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상용 패키지에서는 이게 이제 기록관리 소프트웨어거든요. 여기서는 이렇게 뭘 어떻게 관리를 하려고 하는가 했을 때 물론 용어들이 좀 많이 달라요, 우리랑. File plan이라고 하는 말도 쓰고 뭐 그러고 뭐 retention schedule이라는 말도 써요. 여기 오른쪽 편에 이렇게 위에 보면 sample retention schedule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retention이라는 건 보유한다. 스케줄은 일정. 그러니까 기록을 얼마만큼 보유할 거냐. 우리는 지금 보존기간 같은 거예요. 그래서 뭐 7년간 보존할 거다. 그리고 permanent는 뭐예요? 영구 보존할 거다. End of life 플러스 3년? Active 2년? <laughs> Closing 플러스 1년? 뭔가 좀 우리랑은 좀 다른데 우리나라는 공공기록관리법에 보면 1년, 3년, 5년, 10년, 30년, 준영구, 영구 이렇게 7종 세트로 돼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 기관에 가보면 되게 애매한 게 많고 특히 준영구로 분류되는 기록들이 좀 꽤 있는데 준영구로 분류되는 이유가 뭐냐면 사실은 연도를 딱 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를 들면 발전소를 건설하면서 만든 여러 가지 뭐 도면 문서가 있어요. 걔는 발전소가 있는 동안은 계속 있어야 돼. 그래서 발전소가 문을 닫고 발전소를 다 해체하고 난 다음에 없앨 수 있는 문서예요. 그러니까 그게 발전소 이제 막 건설했는데 아직 멀었잖아요. 그러니까 영구는 또 아니야. 그래서 준영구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또 뭐 나이스라는 교육정보 시스템에 개인에 대한 어떤 학적부 정보가 있어요. 그러면 그거는 일단 나에 대한 정보는 내가 죽을 때까지 있어야 되지 않을까? <laughs> 근데 이제 영구는 아니야. 제가 영원히 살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사람이 죽고 나서 뭐 언제까지 좀 보존하다가 없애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준영구가 되는 거고. 영구는 아니고 딱히 몇 년도까지인지 알 수 없는. 근데 이제 그런 거를 그렇게 7종 세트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되게 애매한 게 되게 많아요. 근데 뭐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다 이거죠. 예를 들면 closing 플러스 1년이라고 하는 거는 예를 들면 발전소가 폐쇄된 이후에 뭐 1년 뒤에는 폐기할 수 있어. 이런 의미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closing이라는 게 2017년 1월 1일인지 2020년 4월 5일인지 알 수 없는 거죠. 하지만 업무를 진행하다 보면 알 수 있는 거죠. 어느 순간에. 그래서 이런 걸 트리거 기반의 고유 일정표라고 얘기를 해요. Triggering 한다는 건 뭐냐, 어떤 사건이 일어나야 되는 거죠. 그 사건이 일어나면 그때부터 몇 년인지 분명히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되게 필요한데 우리나라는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준용도 이런 게 많이 생기기도 하고 되게 애매하게 정해지는 게 많고, 여기 뭐 3개월짜리도 있을 수 있죠. 보존기간이 5년도 있을 수 있고 막 이런 여러 가지 룰들을 이렇게 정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 파랗게 되어 있는 것들이 분류자예요. 뒤에 분류체계라고 한다면 이제 분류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단위 과제들 뭐 이런 게 있을 거잖아요. 그런 이름들이라고 보면 돼요. 그런 이름들이고 왼쪽이 이제 document 문서예요. 문서가 만들어지면 그 문서를 어딘가에 분류를 하는 거죠. 아, 얘는 inspection에 해당하는 거야 라고 한다는 것 자체가 이 문서는 이런 얘 속하는 거야 라고 해주는 거잖아요. 그거 자체가 이제 분류를 한다 라고 표현할 수 있고, 그 즉시 뭐가 되냐면 이 분류자에는 retention schedule이 이렇게 같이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분류를 한다는 의미는 대부분 처분 일정을 정한다와 같은 의미가 거의 돼요. 근데 이 분류자의 이름을 보면 이게 이제 업무 기능명 비슷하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업무의 카테고리이자 그 카테고리에 딱 들어오는 순간 얘는 retention schedule이 정해져서 라이프 사이클이 딱 정해지는, 생애주기가 정해지는 그런 개념이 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분류가 되고 나면 분류를 할 때 아까 좀 분류자 봤던 거 이렇게 이제 그 다음 페이지에 이렇게 일부 보여지는데, 뭐 영미권은 파일 플랜이라고 불러요. 파일 플랜. 이게 기록관리 체계로 넘어오면 파일 플랜이라고 해서 filing하는 어떤 구조가 있어서 거기에다 문서들 다 이렇게 넣어야 되는 거예요. 그 구조 자체를 파일 플랜이라고 부르고, 그 파일 플랜이라고 하는 것에는 retention schedule이 다 붙어 있다는 그런 개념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뭔가 그 중간에 화면 하나쯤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이제 파일 플랜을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여기는 지금 112페이지, PDF의 112페이지인데요. 파일 플랜 하위에 여기는 레코드 뭐 카테고리라고 하는 이름을 쓰고 있고, 그 카테고리 하위에 폴더라고 하는 이름을 쓰고 있고, 그 폴더 혹은 뭐 문서가 바로 오기도 하고 박스째로 들어오는 어떤 문서 덩어리가 오기도 하고 뭐 이런 구조로 쭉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 전 버전에는 그림이 훨씬 더 많았는데 여기는 그림이 많지는 않아요. 그림 겨우 하나 찾았네요. 154페이지 가보시면 이런 그림이 하나 나와요. 154페이지에. 그냥 마치 우리 컴퓨터 켜서 그 탐색기 보는 것처럼 이렇게 구조가 보이죠. 사실 요거는 원래는 그 기록관리 시스템 쪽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document management 쪽을 보여주는 거긴 한데, 뭐 이런 식으로 폴더 구조로 파일 플랜의 그 계층 구조별로 다 기록을 쭉 열어서 볼 수 있는 구조, 이런 구조로 기록관리 시스템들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 뒤에 기록관리 시스템 보면은 여기가 딱 기록관리 시스템 쪽이네요. 163페이지? 163페이지 쪽에 가보면 좀 전에 봤던 곳은 문서가 만들어지는 곳에 이제 폴더 구조였고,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이관돼서 온 기록들을 볼 수 있는 그런 화면인데, 2005년도에 뭐 이거 초기 버전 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외국에서 만든 기록관리 소프트웨어는 다 이런 식이었어요. 뭐 그런 파일의 구조, 여기서 file plan이라고 하든 우리로 쳐서 뭐 aggregation이라고 하든 classification이라고 하든 간에 그런 구조가 있으면 구조별로 쭉 탐색기처럼 열어서 봐서 끝에 기록건까지 볼 수 있는 그런 구조. 그러면은 여기 딱 들어가면 기록관리자가 우리 조직에 있는 전체적인 것에 구조를 다 볼 수 있잖아요. 그리고 필요하면 하위로 하위로 내려가서 기록건까지 볼 수 있는 거죠. 뭐 필요하다면 component까지도 볼 수 있으면 좋고요. 그런 구조면 속이 다 시원할 텐데 <laughs> 속이 다 시원할 텐데 우리나라 거는 그렇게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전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화면들이 없어요.
2005년도에 기록관리 시스템 ISP 프로젝트 할 때도 주구장창 요구했던 게 이런 식의 이걸 뭐 내비게이터라고도 부르고 그러거든요. 트리 형태로 볼 수 있게, 전체 기록물을 좀 볼 수 있게 이런 view를 만들어 달라고 되게 요구를 많이 했는데 잘 안 만들어주더라고요. 아까 봤던 기능별 조직별 그게 다예요. 그래서 차근차근 아래로 내려가서 그 하위에 딸려 있는 것들을 다 한눈에 볼 수 있게 해주면 참 좋겠는데 이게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사실 지금 현재 기록관리자, 기록관에 있는 기록연구사들한테 당신네 지금 기록관리 시스템에 기록건이 몇 건이나 있어? 이렇게 많이 물어봐요. 잘 몰라요. 확인 불가능합니다. 실제로. 전체를 볼 수 있는 그런 view 자체가 없고요. 그런 게 좀 걱정이거든요. 하실 말씀 있어요?
예.
기록관리자로서.
아, 뭐, 되게 보면 이게 통계 보면 그런 게 있더라고요. 통계 쪽에. 거기에 몇 얼마 있습니다 하면서 그렇게밖에 이야기
통계를 보여주잖아요. 근데 그거를 눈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냥 그 프로그램 소프트웨어에서 이 안에 몇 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는 해줘요.
거기까지는 아니죠.
근데 내가 예를 들면 필요하면 몇 개로 셀 수라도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볼 수 있는 view가 없는 거예요. 토막토막 이렇게 볼 수는 있는데 이렇게 전체 이게 전체구나 해서 전체를 볼 수 있는 그런 view가 없어서 너무 답답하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걸 보여주는 이유가 뭐 IBM에서 나온 것도 있고 오라클에서 나온 것도 있고 HP에서 나온 것도 있고 굉장히 많아요. 소프트웨어가. 기록관리 소프트웨어가. 거기에 매뉴얼도 많아요. 이걸 이렇게 많이 봤으면 좋겠어요. 많이 보시면서 여기서 좀 아이디어를 좀 얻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그 표준 RMS가 갖지 못한 많은 기능들이 있거든요. 그런 기능들에 대해서 좀 연구를 했으면 좋겠고, 뭐 재작년, 작년, 재작년에 그러니까 제가 지도한 학생 중에는 이런 그 매뉴얼들을 보면서 아까 트리거 기반의 보존기간 그 얘기했었잖아요. 그런 기능들이 우리 공공기관에도 많이 필요하니까 그런 걸 좀 7종 세트 보존기간 말고 그런 식으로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 어떤 기능이 추가됐으면 좋겠다 하는 내용을 논문으로 쓰고 졸업을 한 친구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액세스 컨트롤 쪽을 쓰고 이제 지난 학기 졸업한 친구도 있고. 그래서 시스템 쪽에 좀 관심 있는 친구들은 표준 RMS의 현재 기능이 어떻다라고 하는 건 논문들이 좀 많이 나와 있으니까 문제점 뭐 그런 걸 좀 파악을 하시고 거기에 관련된 한 부분 기능에 대해서 이렇게 선진 패키지들을 좀 보고 공공기관에 필요할 만한 기능들을 좀 이해하고 설계를 좀 해가지고 제시해주는 그런 논문을 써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보시라고 여기 여러 가지 올려놨으니까 좀 이런 것도 연구반의 주제입니다. <laughs> 연구반에서 <laughs> 혼자 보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같이 내용을 좀 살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 질문 있어요 혹시?
없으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가지만 여쭤봅니다. 요게 아까 요거를 이렇게 한 view에 다 볼 수 있는 이 구조가 안 돼 있어서 불편하다 이 말이죠.
트리 구조는 이제 밑에 클릭하면 또 아래로 아래로 이렇게 쭉 내려가는 예.
그러니까 전체.